너가 혼자 공부할 때는 꼭 계획표를 세워서 해야 된다. 알겠죠? 그리고 한 번 앉으면 너가 보통 몇 시간 앉아있노? 한 번 앉으면 보통 한 3시간 정도 앉아있나? 원래 공부 빡세게 하는 애는 재작년에 7급 차석 했는 애는 그냥 오전 4시간 공부하고 점심 때 화장실 가고 점심 먹고 저녁 먹으러 안 가고 그렇게 한다 하더라고. 금마 공부 독특하게 했거든. 금마가 아직 기억나는데 6개월 만에 7급 합격한 애거든. 독특한 애인데 걔는 어떻게 하냐면 하루에 절반을 서서 공부한대. 인터넷 강의 틀어놓고 졸리는 걸 막으려고 서서 했다 하더라고. 그리고 집에 가서 처박혀서 했다 하더라. 그래도 걔도 좀 더 전에 내가 지방 투어 갈 때 걔 데리고 왔는데 어떻게 해서 그렇게 6개월 만에 됐냐. 수석했는 애가 그 당시에 고려대 나온 애인데 걔는 졸라 천재 같은 애야. 걔는 돈이 졸라 많아. 저그 집에. 내 보고 학교에 수석하겠다고 양주 씨발 졸라 비싼 거 저거 아버지가 훔쳐왔는지 졸라 비싼 거 가져왔는데 아 기억나는데 그럼 인사하러 와가지고 그래 내가 이야기 좀 나눠보니까 졸라 농땡이야. 공부도 열심히 안 해. 그래 걔는 설명이 안 데리고 가려고 그랬어. 반면에 차석한 애는 완전 노력형이야. 걔가 다른 걸 하다가 6개월 만에 졸업하고 이래서는 안 되겠 원래 자연기였다. 걔 때려치우고 공무원 전향했거든. 그래서 내 카페 다 있을걸? 지금은 워낙 합격후기가 제로 씨발 야, 영혼 없는 합격후기 좀 올리지 마라. 알겠지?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좋은 게 다 묻혀버려. 페이지가 뒤로 밀려가지고. 합격표 받고 싶어가지고. 알겠냐? 영혼 없는 합격표 막 올라오는데 애들 이제 조회수도 적어졌어. 기존에 그래 이제 내가 아, 그래 그거 한번 올려야 되겠다. 베스트 합격 이런 거 있잖아. 뽑아가지고 옮겨놓으면은 진짜 주옥 같은 진짜 멋진 합격후기도 공부법 이런 거 많은데 지금은 너무 많으니까 페이지가 100페이지까지 막 하고 이지랄. 그럼 100페이지까지 가서 그거 보겠냐 너가? 앞에 있는 몇 개 보고 때려치우잖아. 그래서 좋은 거 다 묻혔어 지금은. 내가 카페 오면 한 10,000개가 넘을 건데 합격 후기가. 어쨌든 그 전에 공부했던 걔 독특한 게 그거라고. 집중력 있잖아. 혹시나 선생님 저는 왜 이렇게 많이 졸려요? 걔도 너무 졸려가 하루 종일 집에 서서 한다. 절반을. 그리고 한번 앉으면은 3시간 정도는 무조건 앉아있고, 그리고 하루 전체 학습량, 이건 유튜브도 있대. 너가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, 야, 내 하루에 선생님 공부양을 10시간 어떻게 채워요? 10시간 못 채우거든. 니는 공무원 때려쳐라, 알겠냐? 14급 하러 가라. 하루에 10시간 하는 게 뭘 힘드냐? 내가 서울대 갔으면 아마 씨발 이런 학습법이 졸라 떴을 건데, 어? 아까 하루에 한 번 앉아 몇 시간 앉아있고, 사실 나도 그랬다. 내가 재수할 때. 고3 때 친구 씨발 광시 용의 만거에 만나가 놀아가지고, 우리 아버지 나는 돈 없어가지고 막 대학 갈 등록금 없는 줄 알았단 말이야. 그런데 집에 가서 아버지께서 우시면서 결혼식 다녀오셔가지고 등록금을 딱 보여주더라고. <gasps> 그때 우리 아버지가 우는 처음이자 마지막 우는 모습을 그때 봤지. 그리고 내가 뭐 꾸중하는 게 아니고 이놈의 자식 너 자취한다고 나가 있었고 아버지는 너를 믿었고 그리고 너를 위해서 내 등록금을 이렇게 현금 준비해놨는데 네가 아버지한테 이럴 수 있느냐. 그때 받은 충격 아직도 내 그 이야기하면 눈물이 확 쏟아지고 지금도 막 대충 이야기하는 이유가 그 생각하면 또 눈물이 날 것 같아요. 너무 충격을 먹었어요. 왜냐면 우리 아버지 엄마도 그렇고 뭐 잔소리를 안 해. 그냥 놔두는 거야. 믿고 놔두는 거거든. 나도 지금 우리 애들 키울 때 잔소리 같은 거 안 해. 내가 학원 보내고 이런 거 안 해. 알아서 하라거든. 약간 방종형인데 그만큼 믿는다는 뜻도 있는데 어쨌든 뭐 <laughs> 근데 갑자기 한번 아버지께서 뭐라 하는 게 아니지. 나는 이랬는데 아들 이럴 수 있냐면 그냥 우시는 거야. 야, 아버지가 우는 거는 나는 그때는 너무 큰 충격이었어. 그렇게 가난한 속에 억척같이 이겨내고 헤어진 우리 아버지, 강인했던 아버지께서 갑자기 막 우시니까 너무 충격을 먹었어. 그 충격이 뭐 최소 지금까지도 가지만은 뭐 그래서 당장 다음날 자취방을 내 이삿짐 시골 안에 다 사와서 3월 1일 날 3일절이었는데 자취방 나와서 1년간 집에 한 번도 안 들어갔어요. 수능 칠 때까지. 혼자 공부한다고 독학을. 그 당시에 고시원 1인 1실 들어갔어. 뭐 그거 갔어? 그냥 하루 종일 공부만 했지 뭐. 그래 하루 잠 6시간 자고도 24 빼기 6 하면 18시간이 나오잖아. 18시간이니까 아침, 점심, 저녁 3시간 빼더라도 15시간이 나와. 안 해도 아무리 공부 안 해도 15시간, 하루 학습량을 15시간 나오더라고. 15시간 공부할 수 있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? 근데 10시간 못하는 걸 내 카페에 막 올라오는 거 보고 와, 내 딱 껴놓고 개 실망했다. 이 씨발놈들 이것밖에 안 되나? 이런 생각 들고 공무원 야 수준이 이래 났나? 야 씨발놈들 뭐 하루에 10시간도 공부 못하는 새끼야 뭘 공부하나? 내가 좀 미안한데 이거는 이제 옛날 내 꼰대를 할지 모르겠는데 옛날 내 마인드는 그랬다. 어떻게 하루 학습량을 10시간을 못 채운다는 이야기 듣고 내가 딱 껴놓고 그 정도 집중 떨어지면 하지 마라 알겠냐? 너는 다른 길로 가라. 거기에 맞는 길을 갔으면 좋겠다. 그리고 또 되게 한 번은 7급을 6개월만 합격했는 그 학생이 있었거든. 걔가 내 카페 올라오기를 하루에 18시간 공부했나? 학습량 17시간 했나? 그렇게 7급을 그 기간에 합격했거든. 그리고 내 카페 학교에 올렸는데 어떤 새끼야 이거 뽕 때린다고. 괜히 지 합격 후기 빛나라고 어? 그 합격 후기를 올리고 걔가 내 수업 요 들어가기 직전에 지금 찾아온 거지. 얼굴이 정지로 세지네야. 근데 그날 그 합격 후기가 문제가 된 거야. 애들이 밑에 댓글 속에 아니 이거 뽕이라고. 하루에 뭐 18시간 공부 어떻게 16시간일 거야. 뭐 그 당시에. 내가 댓글에 뭐라는가 하면 야 오늘 찾아왔는데 그래 내가 먼저 야 하루 이것도 공부 못하냐 하니까 전한길 쌤도 같은 통속이다 이지라면서 그래, 나도 화났지만 걔가 굉장히 자존심 상해가지고 공부했던 책하고 모든 그대로 학습 계획표까지 다 그대로 올렸어. 그리고 나서 그 뒤에 조용해졌어. 그 당시에 두 표로 나뉘어져 가지고, 어? 그때 내가, 그때도 내가 솔직히 되게 애들이 좀 미웠다. 깜도 안 되는 새끼들이 씨발 공부 열심히 했는데 까내리려고 거짓말 때린다고 하는 거 보고 내가 아이고 졸라게 못난 새끼다 라는 생각 그 당시에 막 들었다. 걔가 그리고 공부는 다 올렸어. 증거까지. 뭐 그러니까 그 뒤로 댓글에 미안해요 뭐 했는 것 같네요 이래가지고 그 되게 조회수도 몇만 건이 되었던 기억이 나요. 아직도. 그 중에도 물론 여러 부류가 있겠지만 혹시나 나는 뭐 그냥 절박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공부하는 양에 대해서 뭐 집중이 중요하겠지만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말을 해주고 싶다고. 알겠냐? 스스로에 대해서 가두어가지고 스스로 날개를 꺾어서 나는 한계가 여기까지다. 이거에서 못한다 하지 말고 해낼 수 있지. 등 따시고 배부르면은 뭐 대충 해도 되지만 좀 내가 늘 이야기하는 스스로 머리가 좀 학습 머리가 부족하다. 기억력이 좀 짧다. 집안이 좀 가난하다. 나이가 좀 들었다. 형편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남들보다 2배 더 노력하면 되잖아. 선생님 저는 그것도 못하겠는데요. 그러면 니는 자손 대대로 가난을 면치 못하리라. 머리도 나쁘고 씨발 게으르고 이지랄 하면 야 머리가 나쁘면 부지런하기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선생님 너무 불공평한데 원래 세상 불공평해. 어쩌라고. 머리도 나쁘고 집안이 가난하고 평생 자신의 운명을 한탄하며 살아갈래? 그럼 자신의 삶이 너무 불행하잖아. 바꿀 수 없는 것을 운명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본인을 위해서 좋지 않나?